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잡아 해적입니다.
해장이에요.
자, 오늘은 다잡아 해적이 어, 정성바다 낚시터, 정성바다 낚시터에 어, 방문을 해봤습니다. 오늘 어, 자리한 곳은 십팔 번, 어, 십팔 번 방갈로입니다. 얼마 전에 라이브 방송에서 어, 십팔 번 어, 구역에서 어, 낚시를 한 적이 있었죠. 짜릿한 손맛을 많이 본 적이 있었습니다. 어, 오늘도 어, 과연 그날의 어, 입질을 어, 받아낼 수 있을지 어, 한, 한번 어, 열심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을지.
오늘 한 대는 자바리, 한 대는 일반 어종을 함께 공략해 보면서 어, 자바리도 한번 함께 낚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바리 안 사먹고 잡아먹고 싶다.
자, 그럼 오늘도 한번 함께 가보실까요? 자, 고! 여러분, 숭어 잡았습니다. 동어.
숭어.
동어. 와, 동어들이 이렇게 커요.
엄청 커.
<laughs> 아, 아우, 손맛은 없어요.
손맛은 있어요?
그냥 벤치 같아요.
와.
<laughs> 어, 오늘 해적이 사용하는 채비는 시마노 라이암 일 점 이오대에 어, 라팔라 오쿠마 세이마르 에이치디 삼천 번 릴, 어, 삼 호 원줄, 삼 호 목줄, 삼 호 바늘, 어, 영 점 팔오 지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 자바리 공략하고 있는 채비는 어, 뱅에대 일 점 칠공대에 사천 번 릴, 그리고 오 호 합사, 어, 지코 일삼일, 어, 합사를 이용해서 어, 바늘 이십 호, 어, 타이거 새우를 이용해서 어, 어집을 공략하면서 자바리 함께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입질이다. 히트. 그 다음에 이동 히트. 야, 지금 방류하고 있는데 여러분. 오, 지금 쏜살같이 가, 가져갔어요.
오, 완전 장난 아니야.
야, 찌 잡았니?
어, 잡았지.
야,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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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뒤로 가.
어, 왜 이렇게 힘이 세?
참돔.
자, 방류 한과 동시에 여러분 찌를 아주 한 번에 그냥 엄청 시원하게 가져갔습니다.
시원하게 가져갔어.
자, 참돔입니다. 시켜. 자, 이제 다시 빨리 서둘러 바늘을 묶고 어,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류가 시작됐으니까요. 자, 오전 방류, 첫 방류가 이루어지자마자 어, 뿌띠 어, 참돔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오늘 어, 십팔 번 어, 방갈로에서 어, 오늘 열심히 한번 또 공략해서 여러분들께 짜릿한 손맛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
입,
아, 저 동호 새끼들 진짜. 아, 못 살겠네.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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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 여러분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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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자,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이거 입질이지, 아빠.
자, 이거는 입질입니다, 여러분. 자, 고패질 한번 했는데 찌를 쭉 갖고 들어갔는데 지금 완벽하게 안 갖고 들어가요. 지금 뱉어버렸어. 어, 가져간다, 가져간다, 가져간다.
아, 다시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
야, 가져가라, 가져가라.
어, 들어가, 들어가.
야, 야, 여러분 완벽하게 가져가질 않아요.
아, 뭐야, 이거.
여기가 지금 수심이 지금 얕아서 그런가. 자, 이건 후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히트. 자, 야, 히트. 어우, 수심이 얕아서 그런가 녀석들이 예민하게 반응을 합니다. 야, 오우, 야, 야, 작은 녀석들이 이렇게 힘을 씁니다, 여러분. 오우, 오우, 힘이 엄청 씁니다, 힘을.
힘 써. 힘 엄청 쓰다고.
와.
작은데, 저긴데. 히히히히. 좋단다. 아싸, 패대기. 아싸, 패대기.
자, 수심 이 점 오 미터의 지렁이 먹고 나온 참돔입니다.
아싸, 패대기.
야, 입질이 예민했지만, 야, 그래도 멋진 참돔이 한 수 나와줬습니다. 촤.
고마워.
자, 지금 음, 여러분 정성바다 낚시터가 어, 대왕자바리를 잡아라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대왕자바리를 혹시라도 낚으신 조사님들은 어, 운 진짜 좋아요. 따봉. 자, 대왕자바리 낚으신 조사님분들께서는 어, 사무실에 어, 대왕자바리를 반납하시면 어, 무료 입어권, 무료 입어권 두 매로 어, 교체를 어, 해주는 이벤트를 진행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왕자바리 많이 잡으셔서 어, 이벤트 혜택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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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입질, 입질이다, 입질, 입질이다, 입질.
혜정이 준비하세요.
네.
자, 오, 빨리. 오, 자, 오, 입질이 너무 시원해요, 여러분. 와, 어떻게 입질이 그렇게 시원하죠? 너무 강제로 하지 마.
네.
목줄 약해요.
네.
이야, 장난 아닙니다. 오, 참돔이에요.
참돔이죠?
와, 아주 찌가 엄청 시원합니다.
사이즈도 괜찮고.
자, 여러분들 예신이 없어요. 예신이 그냥 찌를 한 방에 가져갑니다. 야, 손맛도 엄청납니다, 녀석들이. 샤.
아싸!
왜 이러는 걸까요?
뭐야?
뭐야? 갑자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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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뭐야?
우와, 뭐야? 이건 뭐야? 그냥 끈을 감으려고 그러는데 그냥 고기가 물어버렸어요. 와, 희한하네.
우와.
우와.
들어오다가 뭐, 물었나 보다. 그죠, 아빠?
어, 와.
고패질하는데 확 물었다.
여러분, 그냥 되게 희한합니다. 고패질 한번 하는데, 와, 그냥 찌가 요동도 없었는데 그냥 물어버렸어요.
와, 크다, 커.
와.
오다가 물었네.
오다 주웠니?
오다 주웠네. 진짜 오, 오다 주웠다. 하나.
자, <laughs> 이번 녀석은 오다 주운 녀석입니다.
오다 주운 참.
<laughs> 자, 참돔입니다. 오다 주운 참돔.
참도. 참도.
자, 다시 캐스팅을 했습니다. 어, 이번 녀석은 진짜 오다 주운 녀석이에요. 어, 지금 지슬을 이용해서 전방, 어, 전방 십 미터 이내, 어, 수심 이 점 오에서 삼 미터 사이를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과연 그날의 짜릿한 손맛, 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입질. 어우, 씨. 어, 잘 나온. 자, 히트.
오, 오, 예.
어우, 지금 딴 데 보고 있는데, 어우, 자, 어우, 자, 히트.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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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게트.
오우, 야, 어우, 손맛이 장난 아닙니다.
참돔이야?
와, 참돔이죠.
아닌가?
까불어대니까 참돔이죠.
아이씨, 왜 돌돔이,
엄청, 까-, 우와, 까불어댑니다. 와,
돌돔이 아니고 참돔이네. 조그만데도 그 힘을 쓰네.
와, 어떻게 작은 녀석들이 이렇게 힘을 쓸까요, 여러분? 와. 자, 또 수심을 변경하고 나서, 어, 수심 사 미터에 나온 또 아주 까불어대는 참돔입니다. 캬, 와, 입질이 아주 훌륭해요, 진짜로. 예신이, 어, 많이 없습니다, 오늘은. 와, 입질! 아, 동어야?
아이씨.
야, 동어 새끼들.
아빠 때문에 내가 너무 놀래.
왜 나 때문에 놀-, 아, 나 쟤 때문에 놀래.
자꾸 움찔움찔해.
자꾸 움찔움찔해. <laughs>
그래서 양아치 되겠어, 아주 계속.
음, 이제, 어, 열두 시, 열두 시입니다. 여러분들, 정성바다 낚시터는, 어, 매일 열두 시에, 어, 호지를, 어, 활성도를 위해서 호지를 한 번씩, 어, 저어 주십니다. 자, 지금 따박따박 한 마리씩 나오긴 했지만, 어, 약간의 소강 상태이거든요. 지금 호지를 한 방 젓고, 어, 또, 어, 신나게 또, 어, 찐맛과 손맛 봤으면 좋겠습니다.
으! 으! 으!
입질, 입질. 오, 야, 자, 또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까. 아, 다시 나온다. 다시 나온다.
다시 나오는데 회장이 찌 잡고 있어요?
에.
어, 그냥 갔나?
갔어.
야, 그냥 가, 간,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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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자, 히트.
이트.
오, 야.
돌돔이어라.
자, 또 우리, <laughs> 어, 우리 과장님이랑, 어, 또, 어, 담소 중에 또 입질이 또 왔습니다.
참돔이네, 까불어 대는 거 보니까.
어,
까불어 대는 거.
꼬박꼬박 한 마리씩 나옵니다. 오, 이 참돔들이 이렇게 힘을 써요, 여러분들. 야, 참돔들이 진짜 힘을 많이 씁니다, 여러분. 와, 오.
이리 와. 그, 좀 멀리서 와서 조금 손맛 있어?
자, 뿌띠 참돔인데 손맛이 이렇게 좋습니다.
뿌띠 참지. 색깔 좀 봐.
오, 너무 예뻐.
지느머리가, 지느러미가 블루색이야. 그지? 지느러미가 이렇게 해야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자, 또 우리 과장님이랑 어, 담소 중에 또 멋지게 또 찌를 가져간 참돔입니다. 샤. 다시 또 캐스팅을 했습니다. 자, 이번 녀석은 수심 사 미터에 사 미터에서 입질을 했습니다. 어, 해적이 지금 음, 자바리를 한 대는 같이 공략을 하고 있는데 어집 부근에서 방금 입질을 했습니다. 어집 부근에서. 어, 어집에 자바리가 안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자바리가 없는 거네.
오전에 이렇게 한번 열심히 해보고 어, 오후에 어, 같이 또 어, 일반 어종을 공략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돌돔이 잡고 싶은데 말이죠, 여러분. <laughs>
잠시 후.
자, 이제 밥도 배부르게 어, 먹었겠다. 어, 이제 잠시 후면 오후 방류가 어, 이루어집니다. 어, 오후 방류하고 어, 또 즐거운 손맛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갑자기 바람이 터져갖고요. 지금 바람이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어, 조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와, 나 밥 많이 먹었다.
나도.
아, 안 돼. 어, 여러분, 오후에는 어, 자바리 채비 대신에 어, 일반 어종 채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적이 오전 내내 어, 자바리 채비를 해서 어집을 공략을 해봤는데 어, 자바리 입질은 들어오지 않았어요. 대신에 그 주변에서 일반 어종들이 입질을 하는 거 보니까 어, 자바리가 이 앞에 어집에는 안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신규 어집인데 어, 이 어집에는 안 들어와 있는 것 같아서 어, 일반 어종 채비로 변경을 해서 한번 어, 일반 어종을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방류 후에는 여러분들 화이팅! 입질!
입질, 입질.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뱉지 마라, 뱉지 마라. 자, 여러분들 지금 음, 다시 캐스팅하는데 입질이 들어왔거든요.
뱉지마.
수심 이 미터입니다. 근데 찌를 완벽하게 아직 가져가질 않았어요. 뱉었어?
뱉었다.
오, 다시 먹어, 다시 먹어.
아, 뱉었다.
먹어, 먹어, 먹어. 그렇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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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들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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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먹어, 먹어, 먹어. 야, 이거 못 가요, 여러분. 안 먹어버리는데.
야, 진짜 뭐요 또 저러고.
또 저러고선 또
와, 진짜 쭉 먹어야지.
아까 전에 저런 게 하나 있어.
끌고 가도, 가기라도 하던가 이 사람아. 아, 이, 이 물고기야.
이 물고기야.
야, 그냥 뱉어버리나요?
뱉었는데?
다시 다시 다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들어간다, 다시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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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와, 또 뱉어.
또 뱉어.
야, 이 녀석은 물고기입니다.
자, 있어?
자, 히트. 어, 해적님, 해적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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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니, 이거 안 돼요.
아이고 참 씨. 자, 아우, 다잡아 해적 손맛 좀 보게 해주려고 그랬더니 아유, 사고를 쳐갖고서는 또 끝끝내 손맛을 못 보네요, 다잡아 해적이. 또 참돔입니다, 여러분.
참돔 입질 이렇게 지저분해요?
야, 진짜 참돔 입질이 왜 이렇게 지저분했을까요, 여러분? 와. 어우, 이 녀석은 그래도 사이즈가 준수합니다. 어우, 준수해서 그런지 찌를 그렇게 예민하게 갖고 놀았나 봐요. 수심은 이 미터입니다. 오오오오오오. 자, 여러분 이제 어, 무더위가 어우, 심합니다. 햇빛이 엄청 뜨겁습니다. 어, 여러분들 수분 섭취 진짜 많이 하시면서 건강에 유의해서 그늘에서 잠깐 잠깐 쉬면서 낚시를 하셔야 돼요. 어, 해적도 열심히 낚시하고 있는 와중에 또 우리 정성바다 낚시터 어, 우리 박 과장님께서 또 맛있는 음료수를 또 이렇게 어, 사다 주셨습니다. 자, 맛있게 먹고 또 오늘 열심히 낚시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입질, 입질.
어, 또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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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이건 입질이다. 뱉지마, 뱉지마, 뱉지마. 어, 왜 이래.
어우, 또 뱉어. 야, 그냥 까야 되나? 벤치 같은데 이거는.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와, 지금 입질이 이렇게 간사합니다. 와, 대박이네요. <laughs> 히트.
뭐, 갑자기? 갑자기?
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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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치. 어, 벤치 아니다. 벤치인데? 어, 또 먹었어. 아! 함께하고 계신 우리 또 구독자분, 저 와우, 벤치 히트.
참돔 여덟 마리, 참돔 여덟 마리하고 돌돔 큰 거 두 마리랑 바꿀래요? <laughs> 바꿔줄래요? <laughs>
어, 입질이다. 입질이다.
이건 입질이다 진짜.
어, 좀 가져가라 좀. 입질을 했으면은, 아, 지금 뱉어버리지 말고 더 가져가라. 여러분들 지금 다잡아 해적이 폐업 중이에요. 지금 힘들어서 찌 촬영을 못 하겠다고. 아, 뱉는다. 아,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야, 자, 히트. 오, 야, 뭐야. 아이, 무적. 오, 돌돔이다. 돌돔이다, 여러분. 돌돔. 잘 건져야 돼, 잘 건져야 돼.
어, 크다.
오, 오.
아이, 동갈돌돔이네. 에이, 속았다, 이씨. 속았다, 여러분. <laughs> 속았다, 속았다. <laughs> 아, 아니, 이게 역광이어갖고 순간적으로 시커매갖고 돌돔인 줄 알았더니만, 와.
야, 입질이.
아니, <laughs> 여러분, 진짜로 수면에서 봤을 때 역광인데다가 시커매갖고 돌돔인 줄 알았어요. 와, 근데 동갈돌돔이네요. <laughs> 아, 자, 여러분, 지금 입질이 없어갖고, 아, 수차를 잠깐 공략하면서 벤치를 또 한 마리 <laughs> 잡아냈습니다. 벤치. 아, 오늘 벤치 두 마리째예요, 여러분. <laughs> 벤치! 자, 이번에 벤치는 어, 수심 이 미터에 어, 입질을 받았습니다. <laughs> 아, 오전에도 벤치를 한 마리 잡았었는데 오늘 벤치 입질이 더러 들어오긴 했어요. 어, 더러 들어오긴 했는데 해적이 어, 반, 목줄을 어, 순간순간 좀 약한 거를 쓴 적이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좀 터져서 좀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정성바다 낚시터에서 즐겁게 놀다 갑니다. 아, 두 자릿수 아주 즐겁습니다. <laughs>
좋다고 좋단다, 좋단다, 좋단다.
벤치도 두 마리나 있대요. 자, 여러분, 어, 엔딩을 좀 미리 촬영을 좀 해놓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시커멓기 때문에 날씨.
시끄러웠어? 시끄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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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오늘 어, 정성바다 낚시터 어, 십팔 번 어, 방갈로에서 오늘도 즐겁게 어, 아주 즐겁게 어, 짜릿한 손맛을 보고 갑니다. 어, 오후 들어서 바람이 터져버려서 어, 아쉽게도 어, 많은 손맛을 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어, 순간순간 짜릿한 손맛을 어, 너무 즐겁게 즐긴 것 같습니다. 어, 정성바다 낚시터 지금 대항자바리 축제 이벤트 어, 진행 중인데 어, 많은 분들 또 방문하셔서 또 어, 짜릿한 또 묵직한 몸맛 보시고 어, 몸맛 보시고 또 좋은 이벤트 어, 또 당첨돼서 어, 또 무료 입원권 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많이 오세요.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자, 또 해적은 또 다음 번에 또 이렇게 편집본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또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 어, 라이브 방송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어, 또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시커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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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커먼. 시커먼.